출동! 오, 대단합니다. 모굴 3일차. 오, 다리가 붙었어요. 화이팅! 네, 상단부 모굴 라인은 괜찮습니다. 깊이도 많이 나와서, 그리고 끝나고 오히려 깊어진 골을 메꾸고 있는 정도거든요. 하루 지나면 훅 파여서. 네, 주말까지 건재합니다. 오늘은 또 새로운 분들이 또 와주셨어요. 이게 1월 왔다가 가시거나 뭐 월화 왔다 <laughs> 가시거나, 네, 수목 이렇게 오시고 이런 식으로 회원님들이 오셨다가 한 하루 이틀 타고 가시고 그러네요.
아, 윤기찬 국가대표의 점프가 있었는데 한 번만 더 뛰어주세요. 아, 안 하는구나. 오, 며칠 전에는 안 보이던 꽃이 폈어요. 저게 노랗게 돼 있어서 개나리인 줄 알았는데 개나리가 아니라 생강꽃이라던가 누가 그러시던데요. 진짜 생강은 아니고 <laughs> 그런 꽃잎에서 그런 생강처럼 싸한 냄새가 난대요. 주말에 오면 더 많이 노랗게 필 것 같은데요. 윤기찬 전 국가대표의 런입니다. 우. 윤기찬 선수가 전 국가대표 선수가 오고 있습니다. 으아. 우와. 그죠? 근데 딱 초보자들은 너무 입문하기 좋죠. 파래요? 응.
뭐 119면 저걸 타야지. 저걸 타는 건데.
주말까지 견디기 위해서 또 눈을 모아주러 제설차가 오고 있습니다. 오늘 내일 일요일까지 기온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요. 중간에 끊어지는 부위가 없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하이원 thank you. 또 내일을 위해서 이쁘게 이쁘게 모글을 다듬어 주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 포크레인으로 이 트랙터에다가 눈을 쌓아서 하단부에는 갖다 붓는 거죠. 정설차로 지나가면은 눈이 다 무게 때문에 뭉개질까봐. 아, 너무 귀여운 트랙터예요.